음, 캐드 도면을 그리려면 제가 한번 이 어떻게 그리는가에 대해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이 처음부터 뭐 남의 걸 갖고 하지 말고 어, 이래 만드는 법을 한번 따라 해보는 걸로 시작을 할게요. 첫 시간인데, 예, 구글에서 조금 전에 검색을 해봤는데 여기서 어, 종단면도 면도 디더블유지를 하니까 디더블유에프 F를 하면 디더블유에프를 하면 전체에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도, 도, 어, 종단면도 디더블유에프를 하면 이래 나오는 것 중에서 한옥 학교에서 이래 뭐 하는 게 있어요. 다른 거는 제가 이래 보니까 잘 없어. 한옥 말고 뭐 다른 거니까. 한옥, 이제 한옥을 다른 거는 여러분들 잘 하시잖아요. 예. 한옥이 이제 깝깝해서 그렇지. 한옥이. 그래서 이제 한옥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려면 여기서 이제 한번 찍어 볼게요. 한옥 학교를 한번 찍어 볼게요. 이게 가면 그게 엄청 많아. 이 뭐냐 자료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놓은 것 중에서 이런 도면이 엄청 많아. 여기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으면 돼. 종단면도 다운로드를 받으면 돼. 종단면도 한 개를 받았어요, 제가. 그제? 근데 이거를 열으면 안 열려. 이걸 열으면 어떻게든 디더블유지 파일, 디더블유에프 파일을 인식을 못해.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인식을 못해서 일단 다운로드를 받았지. 이제 예, 어, <coughs> 디더블유에프 파일을 이제 변환하는 법을 이제 배워야 돼. 이 변환을 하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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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로 가야 돼요. 먼저. 어, 여기 여기에서 이제 디더블유 검색을 하는데 디더블유에프 파일을 D, 디더블유에프 에프 투 디더블유지 컨버터를 하면 돼요. 얘를 저는 이제 이걸 다운로드 받았거든요. 이거를 실이 그 다운로드를 받으세요. 디더블유에프 투 디더블유지 컨버터를 다운로드를 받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실행을 할게요. 다운로드를 받았으니까. 금, 설치는 금방 되더라고요. 여기서 어, 에디디 파일을 찾아. 그러면 다운로드 파일에서 다운로드 파일에서 방금 받았잖아요. 종단면도 조금 전에 받은 거 맞죠, 이거?
다운로드 맞나? 이걸 열어볼게요. 세 개. 이거 그런데 얘는 한꺼번에 세 개만 할 수 있어. 한꺼번에 세 개만. 얘를 어디 어디 저장하냐? 저는 이제 십오거든요. 십오니까 이제 요거 요거를 요래 바꿔줘야 돼요. 요래 바꿔주고 아웃풋 폴더, 이거는 저장될 폴더는 그냥 지정을 안 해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볼게요. 에? 지정을 해라네. 다운로드로 지정을 했어요. 다운로드 폴더에 dwg 파일이 생성되는 걸 보면 되죠. 폴더를 다운로드 폴더에 할 겁니까? 예. 그럼 지정이 됐어요. 여기 바뀐 게 보이죠? 그럼 얘를 들고 와요. 뭔지는 모르지만 종단면도를 들고 와요. 하나로 돼 있더라고. 하나로. 예. 하나의 파일로 돼 있더라고요. 얘가. 얘가 블록으로 지정이 돼 있으니까 이제 분해를 해야 되겠죠. Explode 엔터 해주면 이제 여기 하나하나 이제 이게 그게 돼요. 여러분은 이제 캐드 파일을 이제 이래 할 수가 있어요. 캐드 파일을 할 수가 있는데 얘 다 찌그러졌죠. 찌그러지고 막 이런 거는 뭐냐면 그거에 이 뭐냐면 저, 저 뭐냐 어, 어, 현 실측 실측 도면이지. 지금 실제로 이만큼 뒤틀어져 있다는 걸 실측 도면이기 때문에 이, 이 보세요. 얘도 수평이 아니죠. 일직선으로 가면 일직선으로 가면 일직선이 아닐 거예요. 어? 일직선 아니죠. 얘는 얘인데 이만큼 내려앉았다는 거죠. 이게 이게 얼만큼? 뭐야? 삼십이 점 육팔육오만큼 내려앉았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은 이거를 얘를 다 깨진 이거를 여러분이 이제 쓰는 데다가 이거는 지금 어, 어, 치수 스타일도 이제 안 맞죠. 안 맞는 거를 이제 여러, 여러분이 쓰는 걸로 이제 바꿔야 돼. 바꾸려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보자 보자 보자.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음, 캐드 파일이 어디 있더라? 캐드 파일이 문서에 문서에 있나? 캐드 파일이 어디 있지? 캐드 파일이 캐드 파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캐드 파일. 캐드 파일 어디 있지? 아, 요 며칠 전에 작업한 거. 응. 캐드 파일에서 이제 불러올 수가 있어요. 종단 변도를 얘를 컨트롤 C를 해서 불러올 수가 있어요. 컨트롤 V를 하면 여기 불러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돼요. 그러면 L 하면 여기서까지 거리가 나올 거 아닙니까? 삼십삼, 삼십삼 밀리미터만큼 찐, 이, 쳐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여기 얘를 갖고 와서 이제 이만큼을 블록으로 지정하든지 해서 여러분은 쓸 수가 있어요. 이런 거를 하나하나. 그, 그런 고생을 하세요. 블럭을 뭐 이런 거 지정을 하세요. 이런 거를 블럭을 이만큼을 이만큼 지정을 해서 이만큼을 뭐 조금만 지정하면 된다 이거. 이걸 지, 지정을 해서 뭐 이거를 뭐 블럭으로 블럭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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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삽입 아니야. 뭐야? 블럭 만들기. 이 뭐 처마, 처마라, 처마로 하든지 처마로 해서 이것만 이것만 여러분 그걸 하면 이거 이거 이만큼만 이만큼만 그걸 해보세요. 이만큼만 그걸 해도 여러분은 아주 유용하게 써볼 수가 있다 이거. 그죠? 이렇게 해갖고 뭐 요거까지 할까? 이 용마루를 따로 하든지 <clears throat> 따로 해도 같이 해도 되고, 이걸 이걸 만들기 어렵지 다른 걸 만들기 쉽거든요. 그래 이런 거를 어? 이런 걸 지정을 하세요. 이런 거 이걸 지정을 해서 나중에 insert 하면 insert 하면 이 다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빼갖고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 돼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뭐 한옥은 거의 다 그거잖아요. 한옥은 거의 다가 이거 뭐야? 대칭, 거의 다 대칭, 비례 뭐 이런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할 수 있어요. 이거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라인을 뭐 이렇게 뭐 바닥을 꺾고 바닥을 꺾고 뭐 여기서 오프셋을 뭐 여덟 자다 그러면 여덟 자 이천사백이니까 천이백만큼 이렇게 가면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야 되겠네. 이 정도 가서 오프셋 기둥이 뭐 일곱 치다 이러면 이 기둥이 몇이야?
기둥 몇이야? 여기는 그대로 쓰면 되겠네. 얘랑 얘랑 이백사십팔 치네. 기둥 여덟 치짜리 이 뭐 둥근 기둥이겠죠. 원기둥이겠죠. 여덟 치짜리. 그럼 오프셋 여덟 치면 삼팔 이십사, 백이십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이거는 어, 센터로 바꿔주고 도면층을 세, 어, 도면층이 뭐야? 어, 여기 센터로 바꿔주고, 아, 센터가 꺼졌구나. 센터로 바꿔주고 뭐 이런 식으로. 요거는, 요거는 이제 기둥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얘는 얘는 기둥으로 해치로 그려졌으니까 기둥으로 바꿔주고, 이렇게 하나하나 여러분이 그, 그걸 해야 돼. 이렇게 기둥이 매치? 기둥이 몇인가 옆에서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기둥이 여기서 몇, 몇 시간 나 여기까지가 기둥 끝이, 기둥 끝이 어디에요? 기둥 끝이, 기둥 끝이 여기다, 그죠? 주두 밑이 기둥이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거리를, 그래서 노가다를 해야 돼. 이천이백팔이죠. 그럼 여기서 그냥 쉽게 그냥 이천이백만 해봅시다. 음, 오프셋 이천이백. 그럼 여기 기둥이에요. 기둥. 기둥. 요거는 기둥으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여러분. 쉽죠? 이런 고생을 좀 하세요, 여러분이. 이런 고생은. 이래. 이래갖고 오늘 요까지만 해볼게. 이 진짜 괜찮은 팁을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요까지만. 한번 해보세요. 이거. 재밌어요, 이거 하다 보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더 괜찮은 거로. 이, 이제 여기, 어, 캐드상에 물매 뽑는 거 한번 해볼게요. 수고하세요.